칠월 삼십일 이제 미국이 기준금리를 결정하는 날입니다. 미국은 계속 고금리로 동결하고 있고, 제가 매번 에프오엠씨 의사록을 체크하면서 미묘한 스탠스 변화를 항상 체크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말이 손바닥 뒤집듯이 바뀌니까 파월의 발언 그리고 에프오엠씨 의사록을 꾸준하게 체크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번에는 과연 금리를 내릴까요? 시장은 동결을 예상하고 있고 구월 달에 인하할지 봐야 됩니다. 우선 페드워치를 보시면 칠월에 금리 동결 확률이 거의 구십팔 퍼센트입니다. 동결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최근 중국과의 관세 유예가 원래 팔월 십이일이면 끝났는데 여기서 구십 일을 또 연장한다고 합니다. 진짜 징글징글합니다. 이렇게 되면 미래 수요를 세 달씩 앞당겨오기 때문에 지표가 왜곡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리 인하 확률이 계속 더 바뀔 수 있고요. 트럼프는 그저 금리 인하할 때까지 계속 사재기 수요로 미국 경제가 견조한 것처럼 보이게 미래 수요를 당겨오고 있습니다. 이번 동결은 시장이 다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구월에 인하 확률이 올라간 것을 주목해야 됩니다. 이렇게 인하 확률이 올라간 것이 인플레이션이 잡혀서인가 아니면 경기 둔화 징조가 보여서이냐. 아마 저는 후자 같은데요. 최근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재반등을 하고 있죠. 금리 인하는 올해 남은 기간 동안 한 번 또는 두 번으로 예상하고 있지만 이건 실물 경제 지표와 트럼프 발언에 따라서 또 바뀔 수 있으니 참고하고요. 그럼 성명서 살펴보겠습니다.
Let's go!
유월 성명서 보기 전에 오월 성명서를 볼 건데 오월 에프오엠씨는 그냥 시장 예상에 부합하는 정말 무난한 에프오엠씨였습니다. 만장일치로 동결이었고요. 이때 변경된 문구를 한번 보시면 경제 전망에 대한 불확실성이 더욱 증가했다. 이렇게 제가 빨간 줄로 그어놨습니다. 여기서 더욱 증가했다라는 단어에 주목했어야 됐고요. 그리고 높은 실업률과 높은 인플레이션 위험이 모두 증가한 것으로 판단되었다. 위험이 모두 증가했다는 건 정말 무서운 말이고요. 이 두 문장이 거의 주요 내용이고 결국 노동과 인플레이션 사이에서 균형을 맞춰야 하는 연준 입장에서는 더 위험도가 확실하게 증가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유월 성명서를 보시면 스탠스가 약간 바뀌었습니다. 경제 전망에 대한 불확실성이 줄었지만 여전히 높다. 그 전달에는 경제 전망에 대한 불확실성이 더욱 증가했다고 얘기했지만 유월달은 줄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높은 실업률과 높은 인플레이션 위험이 모두 증가한 것으로 판단했다. 이 문장 자체를 아예 삭제해버렸습니다. 전월 대비 경제 지표들이 견조하게 나오고 있고 고용과 소비가 모두 살아있고 생각보다 관세 영향이 나타나지 않고 있으니 스탠스가 살짝 누그러졌고요.
그러면 경제 전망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경제 전망 보고서를 보시면 올해 성장률 전망을 일 점 칠 퍼센트에서 일 점 사 퍼센트로 낮췄습니다. 그리고 근원 피씨이 물가지수를 이 점 팔 퍼센트에서 삼 점 일 퍼센트로 올라갈 것이라고 관세 영향이 나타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오월 대비해서 유월에 위험에 대한 문구가 살짝 낮아졌지만 여전히 마냥 낙관적이지만은 않다는 겁니다. 그러면 올해 금리를 얼마나 내릴지 점도표상으로 보시면 오히려 점도표상에서는 좋지 않습니다. 금리 인하를 하지 않을 것이라는 의원이 일곱 명으로 늘어나면서 더욱더 매파적으로 변했습니다. 반면에 금리 인하할 것이라고 주장하는 의원도 두 명 정도 남아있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다소 매파적인 상태고 오월만큼 아주 나쁘게 보지는 않지만 그래도 낙관적이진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당시에 파월의 발언을 보시면 파월은 나도 모르겠다, 관세 영향을 여름까지 보겠다, 그리고 누군가는 관세를 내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일부는 최종 소비자에게 돌아갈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고, 단기적 물가 상승 예상을 하지만 규모는 예측할 수 없다. 이 말의 숨은 뜻은 트럼프가 말을 계속 바꾸니까 본인도 예측하기 어렵다, 이런 뜻으로 해석할 수 있고요. 현재 소매점 상품들은 관세 부과되기 전에 이월에서 삼월에 수입된 것이고 몇 달 더 지켜봐야 된다. 아직까지 미 경제는 강하고요. 그리고 노동시장이 매우 느리게 냉각 중이고 아직까지 건강하다. 그리고 트럼프의 선 넘는 발언에 대해서는 별 상관없고 본인에게 중요한 건 미국 경제라고 큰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일단 파월의 발언을 전체적으로 보면 비둘기적인 발언으로 볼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유연했지만 결국 모르겠다라는 스탠스는 변함없습니다. 트럼프 말 한마디로 바뀌니까 최종 관세율도 정해지지 않았고 미래를 예측하기 매우 어렵고 이런 상황을 겪어본 적도 없다. 그리고 여기 발언에서 주목해야 될 것은 누군가는 관세를 내야 되고 관세 비용 일부는 최종 소비자에게 돌아갈 것이다. 이걸 공식적으로 연준 의장 입에서 나왔다는 건 시사하는 바가 정말 상당히 큽니다. 금리 정책에 대해서는 상당히 보수적인 시각이고요. 당연히 그래야 합니다. 파월마저 정치적으로 휘둘려버리면 고용과 물가가 일 순위가 아니게 됩니다. 마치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가 서민 위하는 척 금리 인하를 팍팍 하면서 한미 금리차를 계속 벌렸죠. 결국 부동산 떠받들기 위해서 금리 인하를 했고 지금 내수 경기가 정말 좋지 않죠. 저는 개인적으로 파월이 정말 잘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칠월 에프오엠씨 성명서는 어떻게 나오는지 또 한번 지켜보자고요. 현재까지 내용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
왈.